국감의 공방 과정에서 또 하나 됐던 것이 헌법재판소 김이수 헌재 소장대행 관련 문제가 됐었는데요. 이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자료를 좀 보고요. 패널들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네, 김이수 헌재 소장 대행에 관한 자격 논란 가지고 야당이 강하게 공격을 했는데요. 그걸 보기로 하죠.
국회의 동의를 받지 않은 헌법재판소장의 자격으로서 인사말을 하는 게 적절한지 그게 헌법에 부합하는지에 대한 것이 논란이 되기 때문에.
이거 보세요. 좀 조용히 하세요. 좀 조용히 하세요.
어디 책상 두드리고
예. 조용히 하시고.
반말하지 마시고 잠깐만요. 소리 그만 지르시고 박범계 의원님 반말하지 마시고 가만히 계세요. 법사위가 박범계 의원님 회의장 아닙니다. 자, 김진태 의원님 앉아서 발언해 주시고 박범계 의원님도 회의 진행 중에 반말하지 마십시오.
자, 예.
반말하지 마십시오. 나이는 박범계 의원님 제가 나이가 저보다 많습니다. 네, 반말하지 마세요.
평판 좀 하니까 그러지!
또 반말하고 계시네.
저쪽은 왜 제재를 안 하고 왜 나만 그럽니까 왜?
박범계 의원님 목소리가 더 크고요. 더 반말 많이 했습니다.
아울러 본 의원은 헌법 재판소 자체가 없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왜 박범계 의원이 왜 나만 제지하느냐 불공평하다라고 얘기하니까 박 의원 목소리가 크니까 제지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아까 마지막 부분에서 김진태 의원이 헌법재판소 자체를 없애버려야 된다 이런 주장까지 하고 있네요. 그런 주장 가능하다고 보세요? 김광덕 부장?
네, 그거는 현재 헌법 체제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얘기고요.
네.
김진태 의원이
그런데 그런 불만도 터뜨릴 만하다고 보세요?
네, 근데 그 전후 사정에 보면 내년 개헌을 하게 되면 없애야 된다라고 또 말을 했더구만요.
예.
예, 그런 거고. 근데 현재로서는 현행 헌법에서 당연히 헌재를 존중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다음에 헌법 체제에서도 과연 필요 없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보기에는 뭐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요 말에 대해서는 어저께 대통령께서
현재 상황이요. 예. 법사위에서 했던 거. 예.
대통령께서 언급한 거를 좀 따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뭐라고 했냐면 현재 비록 헌재소장 대행이지만 헌재소장 대행이라는 게 법적 절차로 된 거기 때문에 야권이 그걸 인정하고
예. 예. 문재인 대통령 오늘 직접 올렸죠 또? 예.
예, 직접 올렸기 때문에 근데 이제 직접 그 어떤 절차를 밟아서 한 거니까 어떤 헌재소장 대행이라도 인정을 해야 된다.
예.
그런 측면에서 저는 법적으로는 인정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국감도 이것 때문에 안 하는 거는 좀 그런 것 같고요.
예.
잘못된 것 같고 단지 이제 문 대통령이 말 맞다나 그 뭐라 그랬냐면 단지 야당과 국회는 헌재소장의 대행이 아니라 후보자를 빨리 지명하라고 요구할 수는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 저는 지금 현재 헌재소장 대행이 내년 9월까지 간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문재인 대통령이 조속히 헌재소장의 정식 후보자를 지난번에 부결이 됐으니까 정식 후보자를 조속히 본인의 말씀처럼 그렇게 조속히 지명하고 다시 국회에 인사청문회 절차를 거치는 게 원칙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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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화면에 나온 것처럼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SNS를 올린 것처럼 권한대행 관련해서는 헌법재판소 내부에서 절차에 따라 결정하는 건 맞습니다. 그래서 삼권 분립도 존중해 줄 것을 요청하는 건 맞는데 대신 헌재 소장을 이제 임명하는 것은 대통령이기 때문에 조속한 시일 내에 내가 하겠다라는 정도는 언급한 것도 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차재원 교수.
예, 저 감탄고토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는 것이죠. 저는 어제 김진태 의원의 발언을 들으면서 저는 그 생각이, 그 단어가 떠올랐는데 그 이유는 그렇습니다.
예.
사실 그 헌법재판소가 과거, 그러니까 지금 자유한국당이 집권 시절인 언제죠? 2015년도였습니까?
예.
그 통합진보당 정당 해산을 결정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때 자유한국당, 그때 집권 여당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헌법재판소가 대한민국이 뭘 살렸다, 구했다는 식으로 얼마나 그때 헌법재판소를 극히 찬양을 했습니까?
헌재 결정. 예. 예.
그렇다고 해서 지금 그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의 이 선임 절차 문제를 둘러싸고 이것 때문에 헌법재판소를 없애야 된다. 이러한 것은, 이러한 발언 자체는 저는 진짜 헌정에 대한 아주 심각한 위협이라고 봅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그 이전의 그 자신들의 태도하고도 정말 맞지 않는 부분이고요.
예.
그리고 또 하나의 부분은 이것입니다. 지금 사실 헌법재판소장의 임기를 둘러싸고 오래된 논란이 상당히 벌써 그 노무현 정권 때부터 나왔던 것이 사실이지 않습니까?
예.
당시 노무현 대통령이 당시 이 전효숙 헌재 재판관에 대해서 임명을 했을 때, 지명을 했을 때 그 문제, 임기 문제 때문에 결국은 당시 야당이었던 한나라당의 반대 때문에 그것이 결국 무산되어 버리고 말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헌법재판소장의 임기를 지명을 받으면 새로 6년을 하느냐 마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입법을 분명히 해달라는 것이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요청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바로 그 때문에 아마 김이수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이 이 헌재소장의 인준안이 부결되고 난 뒤에 아마 뭐 이 부분은 뭐 청와대 대변인이 좀 말실수를 한 측면이 분명히 있죠.
예.
이 그 임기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상 뭐 지명하지 않겠다는 그 이야기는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좀 도가 지나친 이야기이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국회가 지금 제 할 일을 안 하고 있는 것이죠.
예.
지금 입법 미비인 헌법재판소장 임기 문제를 분명히 아마 그 결정을 하면 문재인 대통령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바로 지명을 한다고 했으니까 국회가 먼저 할 일부터 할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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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얘기하신 대로 뭐 법적인 좀 미비점이 있어 보이긴 합니다. 근원적으로는 실제로는 헌법 111조에 들어있는 헌법재판관 중에서 임명한다는 용어도 좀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하는데 차 의원님 손 들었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 문재인 대통령께서 실제 그 김이수 재판관한테 미안하다라는 얘기를 공식적으로 하시고 SNS에 그렇게 올렸잖아요.
어떤 면에서 미안하다고요? 예.
그죠? 그렇게 하고 이것은 삼권 분립에 관한 것으로서 그분들이 알아서 대행을 뽑은 것이기 때문에 현재 그 대행이 헌법재판소장의 역할을 할 수 있다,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 자체가 제가 볼 땐 그래요.
예.
그건 국회의 일정한 결정, 권위에 대한 본인의 이견을 드러내놓고 표시하는 거예요.
아.
뭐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아무리 기분 나쁘다 할지라도 국회에서 저분은 헌법재판소장이 되면 안 된다라고 얘기한 사람이 그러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은 거기에 헌법재판관들이 많은데 왜 저분이 굳이 대행을 해야 됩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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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일정하게 제가 좀 심하게 얘기하면 국회의 결정, 국회의 권위에 대한 도전이죠. 저거.
예. 예, 뭐 사실은 제가 차인한테는 다른 거 물어보려고 했는데 그 일을 했기 때문에 그건 넘어가긴 하고요. 정기환 의원 뭐 무슨 얘기 하시려고요?
저는 이제 국회에서 저 문제를 놓고 싸우는 이제 내용을 보면 참 수준이 떨어진다.
<laughs>
예를 들어서 김진태 의원이 헌법재판소의 존폐 여부에 대한 의견을 낼 게 아니라 그러면 국회로부터 부동의 받은 상태에서 후보가 비록 권한대행이지만 이 국회에 나와서 국정감사를 받는 데 대해서 본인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예. 예.
이거야말로 심각하다. 조금 전에 차 의원 말씀대로 국회에 대한 정면 도전이다. 그런데 당신들이 가지고 있는 권한으로는 이 자리를 지킬 수 있지만 이건 내가 인정 못하겠는데 이거 어떻게 해서 헌법재판소를 가장 공평하고 헌법 질서에 맞도록 유지 운영 관리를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좀 논쟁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집권여당인 민주당이 반발을 하면서 아 그러면은 조금 전에 우리 차주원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지금 현재 법상으로 헌법재판소장을 임명하는 것이나 임기에 대한 여러 가지 미비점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국회 차원에서 생산적으로 좀 논의를 해가자.
예. 예.
이렇게 됐더라면 김진태 의원도 비록 자신이 보수 성향으로 아주 강한 정치적 색깔을 가지고 있더만 어느 정도 대안을 가진 정치인으로 비춰질 수 있는데 이건 뭐 일어나서 책상 두드리고 마치 원수지간 대하듯이 하는 저런 모습을 보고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하겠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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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누가 손해냐. 결국에는 권력을 가진 집권 여당이 유리하고 이유 없이 발목만 잡아 보이는 자유한국당이 결국 손해를 본다.
예. 예.
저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국정감사는 이제 장외에서 설전을 벌이는 것과 다르게 제도적으로 뭔가 해결하자는 것인데 이렇게 계속 정치화돼 버리면은 거의 정쟁성으로 바뀔 좀 우려가 있어서 좀 그런 우려가 생기긴 합니다. 그래도 법조인인 우리 정혁진 변호사 여기까지 듣고 우리 이종근 실장은 다음 주제에서 얘기를 하도록 합시다. 네.
지금 헌법이 87년도에 개헌이 되지 않았습니까?
예, 예.
87년 현 헌법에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이 많이 담겨져 있지만 가장 큰 성과라고 자타가 법조인들 사이에서나 아니면 모든 사람들 사이에서 인정되고 있는 부분이 헌법재판소거든요. 87년도에 헌재가 생겨가지고 우리나라 그 법적인 그 수준이 굉장히 굉장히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그런 헌법재판소를 뭐 일정한 자기의 그 생각과 다르다고 해가지고 검사 출신의 국회의원이 없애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 도를 지나친 것이 아닐 수 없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고 제가 규정을 정리해드리면 헌법에는 헌법재판소장은 국회의 동의를 받아서 재판관 중에서 대통령이 임명하도록 되어 있고요.
예. 예.
헌법재판소법에는 헌법재판소장이 궐위된 경우에는 헌법재판소 규칙이 정하는 순서에 따라서 권한대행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 헌법재판소 규칙은 먼저 그 선임된 그 재판관이 대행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아마 그 헌법재판소 법과 규칙에 따라 가지고 지금 문 대통령이 그 규정에 따를 때 지금 김이수 재판관이 대행하는 게 뭐가 규정상 문제가 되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사실 할 말은 없는데 그런데 대통령이 가장 중요한 육부인 중에 한 분인 헌법재판소장을 임명하지 않은 부작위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거는 조금 문제가 되지 않나 그 생각이 듭니다.
예. 그 자체는 맞는 거죠. 예. 예, 아까 얘기하신 대로요. 헌법에는 111조에서 헌법재판관 중에서 헌재소장을 임명한다 해가지고 전에 전효숙 후보자 가지고 논란이 된 바도 있었죠. 그래서 이것을 만약에 앞으로 고칠 경우에는 헌법재판관 자격이 있는 사람 중에서 헌재소장을 같이 임명하면은 동시 해결되지 않겠나 좀 그런 생각을 갖게 되기도 합니다.
제가 잠깐 한마디.
예.
제가 보니까 그래서 찾아보니까요. 저 김이수 재판관하고 동시에 임명된 분이 또 세 분이 더 있어요. 나이는 김이수 재판관이 가장 많지만 그런 상황을 고려한다면 뭐 다른 대안도 있을 수 있었다.
예. 하여튼 뭐 이번에는 둘 다 일치가 돼버린 어쨌든 간에 내부에서 뭐 만장일치로 결정을 했다고 하니까는요. 국정감사를 보면서 아마 이종근 실장은 그동안 여러 가지 장면들을 검토를 했을 것인데요. 가끔 국정감사하면은 이색 실물을 가져와서 뭘 보여준다든가 하기도 하고요. 이번에도 뭐 아마 그게 몇 개 전시가 되기도 했을 겁니다. 사실은 그걸 내가 차의원한테 물어보려고 했는데 다른 쪽 발언을 많이 해버렸기 때문에 이종근 실장한테 물어보겠는데 이번에는 또 그 안철수 대표는 국정감사 격려하느라고 피자 선물도 하느라고 상당히 좋은 일 했었는데 또 그 브랜드가 어디 거니 논란도 있고 그랬어요. 어떤 것들이 있었습니까?
예, 예. 일단 그 안철수 대표 말씀을 먼저 드리면 사실은 의도는 굉장히 전 좋다고 봅니다.
예. 예.
왜냐하면 국정감사는 사실 의원들이 스타가 되지만 의원들을 스타로 만들기 위해서 보좌진들이 정말 고생 많이 하거든요.
밤새우죠, 다. 불 켜놓고요.
그렇죠. 한 며칠, 한 달은 한 달 이상 정말 밤새워서 자료를 준비하고 또 이제 제보를 받고 하는데 그 보좌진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한 것이라 뜻은 참 좋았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구설에 오른 게 하필이면 갑질 논란에 그 피자 브랜드를 택했느냐 하는 건데 좀 뭐랄까요, 세심하지 못한 부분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국민의당 해명이 옳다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비록 그 창업주나 그 회장이 잘못했더라도 가맹점주들은 피해가 가지 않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뭐 그 점이 있고, 자, 이번 국감장에서는 사실 재밌는 게 몇 가지가 있었죠. EMP, 그러니까 우리가 전자파로 인한 공격의 어떤 그런 이 위력이 얼마나 되느냐를 갖고 실제로 시연도 해봤고 뭐 했는데, 그래도 사실은 2010년도에 여기에 계신 차명진 <laughs> 의원이 하신 것보다는 못하다.
예. 예. 차.
예, 차 의원이 그때 갖고 오신 게 구렁이죠, 그때?
예.
시가 1,000만 원이 넘는 구렁이를 갖고 오셨죠. 그래서 전무후무했다라고 봅니다, 저는.
그거 어디서 가져왔어요, 당시에? 빌려왔습니까, 당시 차 의원?
아, 그게 이제 불법 납포돼 가지고 그 국립공원 관리공단에서 보관하던 거예요.
예. 예.
보관. 왜냐하면 이제 이 풀 수가 없대요. 그것도 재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래서 그 보관하고 있는 거를 잠깐 그 가져왔는데 저는 뭐 득보단 실이 훨씬 컸습니다.
<laughs> 왜 실이 컸습니까?
보여주기.
예, 보여주기식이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그 누가 쇼통 한다고 그래가지고 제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거기다 갖다 붙이시네. 어쨌든 간에 사람들이 보기에 보도도 많이 되고 흥미는 있지만은 개인적인 평판에서는 보여주기다 해가지고 좋지 않은 효과가 더 있다. 이런 지적을 했네요.